오늘은 시편 일 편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시편의 행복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십일월을 시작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스스로 불행하지는, 불행해하지는 않나. 또 참 우리에게 웃음 줬던 한 개그우먼의 어떤 죽음 앞에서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 자기의 병, 질병 때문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런 극단적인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그 어머니는 딸을 혼자 보낼 수 없어서 같이 갑니다 하며 이렇게 유언에 글을 써놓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 참 이 시대가 어쩌면 불안, 불행의 시대일 수도 있겠다. 어, 이런 생각들을 많이 목회자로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행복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시편이요, 이 공동 번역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행복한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냐? 사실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시편이 말하는 행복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은 행복한 사람들이 가지는 삶의 모습, 그 스타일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행복한 사람은 행복하니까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 질문이 바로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시편이 말하는 행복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 말씀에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시편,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 밟으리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근거로 하나님이 너희의 구원이 되셨고 너희를 돕는 방패이시고 내 영광의 칼이시고 내 대적을 너에게 복종하도록 만드셔서 너를 높은 곳을 밟아서 그들을 낮추시고 우리를 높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합니다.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이라는 이 분명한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사람, 저와 여러분의 또 다른 이름이라 저는 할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 행복한 사람, 우리 이렇게 늘 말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니까? 행복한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행복한 사람이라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사람의 삶의 모습을 살펴보고 이, 상, 이 세상 가운데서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행복한 사람은요, 세상 속에서 말씀의 분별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러면 행복하다는 것입니까? 그것을 말씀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행복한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행복한 사람이다. 그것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씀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 살며 행복하지 않는 길을 피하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것, 악인들의 생각에서, 죄인들의 길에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서 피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말씀하고 이것이 행복한 사람들의 태도, 삶의 태도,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피해야 할 행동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행동들이, 행동들이 다 누구를 대적하는 행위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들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른다. 자신들의 삶의 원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꾀에 해당하는 이 꾀라는 말이요, 애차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데 의도, 도모라고 하는 말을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된 의도와 뜻으로 도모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악인의 꾀를 따라 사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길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죄인이라는 히브리어는 하타임이라는 말로 사용하는데 표적을 빗나가거나 길을 잃어버렸다는 의미의 하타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껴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즉 자기의 말을, 자기의 길을, 자기의 말로 자기의 길을 삼는 사람들, 스스로 자기 자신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는 어떻습니까? 여기에 오만한 자라고 하는 말에 히브리어는 레침, 조롱하다, 비웃다라는 말. 이 루츠에서 파생된 명사형으로 조롱하는 자, 하나님을 향해서 조롱하는 것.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필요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행위들이 우리가 볼 때 뭡니까? 교만함이죠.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교만함으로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걸음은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행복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것이죠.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더 좋아 보여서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욕심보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욕망이 더 많은 것입니다. 왜 그렇을까요? 그게 쉬워 보이거든요. 그 걸음을 가면 쉬워 보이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제가 전에 그런 말씀 들었죠. 우이도로 한번 갔더니 조개를 한번 이렇게 목사님들과 가서 조개를 캐는데 하나 캤더니 또 앞에 있고 하나 캤더니 또 앞에 있고, 그러니까 너무 쉽잖아요. 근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방식이요, 그렇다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것, 내 손에 잡히는 것 쥐려고 합니다. 가지려고 합니다. 그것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그걸 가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부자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있으니까 더 가지고 싶다. 그 믿음의 사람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제 시금치 시절이 됐어요. 저는 요즘 뭐 기도하냐면 우리 성도들 낼 때 가격이 좀 잘 받았으면 좋겠다. 근데 욕심이 자꾸 생기잖아요. 오늘은 이만큼 받았으니까 내일은 좀 더 받고 싶고. 이게 다 우리의 기본적인 욕구고 욕심이거든요. 제 말이 틀립니까? <laughs> 다 우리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것을 우리는 욕심내며 어쩌면 살아갑니다. 그게 쉽거든요. 편하거든요. 그 길 가면 될 것 같거든요. 거기 가면 행복할 것 같거든요. 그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 같거든요. 쉽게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그렇게 걷는 길이 쉽게 얻어지게 보이거든요. 누구나 가는 길, 누구나 가는 그 길을 우리도 가려고 합니다. 더 빨리 성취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끝은 어떻습니까? 지어도요, 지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더 많이 얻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행복과는 거리가 멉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왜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을까요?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좋은 것을 얻으려고 하고 더 좋은 자리, 좋은 지위를, 권력과 힘을 더 얻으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잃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욕심이 우리를 불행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우리는 모르고 거기로 끌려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길을 걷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실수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삼손을 생각해 봤습니다. 삼손이 어떻습니까? 쉽게 얻었습니다. 쉽게 얻었다고 생각했죠. 쉽게 얻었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갔더니 정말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발로 차버린 사람이 삼손이지 않습니까? 삼손의 단적인 모습이요, 팀나 여자를 취할 때입니다. 그에게 가서 아내를 내가 맞으려고 하니까 그 아버지에게 그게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 여자를 좋아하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누구를 위하여요? 나를 위하여요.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부름받았는데 그는 누구를 위해 살아요? 나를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좋아하면 얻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너무나도 비참했죠. 그 인생이 너무나도 불행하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얻으려고 했던 그 길이 어떻습니까? 사울왕은요. 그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자기는 좋은 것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말을 보십시오. 나의 하나님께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께, 나하고 관계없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속 깊이 더 들어가면 지금 무엇 하는 것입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을 청종했다. 나는 보내신 길에서 진멸했다. 사실은 하나님의 진멸은 뭐였습니까? 완전하게 멸망시킨, 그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죽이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핑계를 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핑계대면서 혹시 우리가 좋은 것을 가지고 와서 마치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것처럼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사울과 삼손만의 문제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내가 잘해서 잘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하고 통화하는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배 목사는 참 좋겠어. 이 시대에 참 좋겠어. 어, 좋은 교회 가서 담임 목사하고 있으니 그 배 목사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도 모르게 제 어깨에 뽕이 딱 올라갑니다. 그런데요, 그 전화를 끊고 나면 허탈합니다. 왜 허탈해요? 제가 한 게 하나도 없다라고 한 생각이 드니까요. 근데 내가 왜 칭찬을 들어야 하지? 칭찬 들으면 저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제가 이렇게 고백하자라고 결단을 했습니다. 목사님들이 칭찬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게 없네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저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헨리 나우웬은 이러한 욕심이 많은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 말했습니다. 우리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를 바란다. 그런데 더 많이 소유하려는 욕망은 우리를 누구도 승리할 수 없는 전쟁 직전의 상태로 몰아넣었다. 맞습니다. 우리의 끝없는 욕심이 우리를 불행으로 넣어놓고 있는 것이죠. 나에게 더 좋은 것, 나를 위하는 것 찾다 보니까 우리는 끝없이 더 가지고 싶고 더 욕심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별하고 피하는 것이 행복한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 결과를 알잖아요. 악인의 결과, 불행한 사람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사 절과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들은 바람에 겨, 나는 겨와 같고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겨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심판도 견디지 못하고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도 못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욕망이요, 우리의 손에 더 쥐려고 하는 것이요, 우리의 손에 더 쥐어집니까? 어느 날 훅 불면 사라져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이요, 우리보다 가난한 나라 가, 가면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아이들을, 청년들을 데리고 단기 선교를 갑니다. 네팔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얼마나 예배당이 좁은지요. 지금 우리, 우리 이 정도 크기의 예배당에 이백, 삼백 명이 모이니까 꽉 차요. 에어컨도 없습니다. 그 더운 나라에 에어컨도 없습니다. 선풍기도 전기가 들어오면 좋고 안 들어오면 마치 우리 오륙십 년대, 칠팔십 년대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찬양하고 그 더운데요, 땀내는 얼마나 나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은 누군지 아십니까? 한국에서 온 사람들만 인상 팍 쓰고 있습니다. 왜요? 행복하지 않거든. 아, 어떻게 이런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냐고. 그런데 딱 이틀 지나면 행복이 옵니다. 이 사람들이 왜 행복하는지를 알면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좋은 곳에서 좋은 상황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불행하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찾으십시오. 말씀으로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 보십시오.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선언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행복이라라고 하는 것이죠. 훅 벌어버리면 사라져버릴 것들, 그거 우리 더 지려고 하지 마십시다. 성경은 그것을 행복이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피하는 것이 행복이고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그가 가지지 않을 때 성경은 형통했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감옥에 있을 때 성경은 형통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안에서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여러분, 바울이요, 감옥에 갇혔는데 기쁘다고 말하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왜요? 그곳에 있으니까 나는 복음만 전하면 되고 예수만 쫓아가면 되니까요. 다른 것 바라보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속에 살면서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불행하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정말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 그러니 그 말씀 붙들고 구별하면서 분별하면서 우리가 쫓아가야 되지 않을 자리, 버려야 될 자리, 우리 손에서 놔야 될 것들 놓아버리십시오. 여러분의 손에 한 줌 쥘 수 있다면 말씀을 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이것이 행복이지, 그 말씀의 길을 따라 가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행복한 삶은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시편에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삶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의 모든 것을 맞추며 살아갑니다. 율법이 즐겁대요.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대요. 말씀이 보여지면 늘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이요. 믿음의 행복은요, 하나님 중심으로 내 삶을 바꿀 때요. 믿는 자의 행복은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서 드러날 때 그것이 믿는 자의 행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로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가? 하나님께 맞추는 것을 행복하다고 우리는 느끼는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느끼고 사십니까? 아이들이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부모님과 같이 살 때는 이거 어머니가 잔소리하고 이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장가가고 커서 이제 와서 보니까 그 시절이 때로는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제가 담임 나오니까요, 뭐가 제일 불편한 줄 아십니까? 부목사 때 듣기 싫었던 그 담임 목사님의 잔소리가 때로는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못하고 있는 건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 뜻에 맞춰 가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저에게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지적해주고 야, 배 목사 그건 아니야 말해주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렇다고 그 시절로 가고 싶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이 사실 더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이 오는 이유가 뭘까? 제가 자꾸 맞추려고 하거든요. 하나님께 저 라이프 스타일을 맞춰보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께 맞추십시오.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넓은 들녘에 섰을 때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풍파를 맞아서 그 앞에 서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을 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느끼지 못한 것뿐이지요. 우리가 행복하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행복하다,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물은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춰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행복의 모습입니다. 이삭이 왜 행복했을까를 늘 한 번씩 고민해 봅니다. 이삭이 왜 행복했을 것 같습니까? 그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거든요. 그가 왜 우물 팔 때 우물에 물이 나온 줄 아십니까? 이미 하나님께 드린 인생이잖아요. 그가 어느 날 아버지 손을 잡고 아브라함의 손을 잡고 산에 끌려갑니다. 하나님께 제사하러 간다는데 제물이 없습니다.
묻습니다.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야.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실 거야. 올라갔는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자기의 몸을 툴툴 감습니다. 그리고 칼을 딱 드는 순간에 이삭이 반항하거나 난 아니에요 라고 말한 게 아니라 가만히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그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노라고 자기 스스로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삭의 길이 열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길은요, 우리가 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왜 행복했겠습니까? 그 바벨론 어둠의 세력 속에 살아갔던 그 바, 바벨론의 그 어둠의 땅에서 왜 다니엘이 빛이 났습니까? 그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췄습니다. 그의 아침에 일어나서 자고 깨는 것, 그들이 그가 잠을 잘 때까지, 심지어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뭐라고 말합니까? 감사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게 행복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맞추어 살 수 있는 것, 이것이 행복입니다. 여러분, 풍파가 오면 여러분에게 감사가 나옵니까? 감사가 나오는 것이 행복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 말씀하시는구나, 말씀하소서 주님하고 무릎 꿇으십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는 도초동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밟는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여러분의 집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여러분이 눈으로 하나님이 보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걸어가는 그 걸음 걸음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눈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지고 나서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동쪽, 서쪽, 남쪽 바라보라. 바라보면 뭐합니까? 다 광야죠. 메마른 땅입니다. 척박한 땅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까? 그의 눈에 보였던 것, 나의 손을 잡고 계시는 하나님, 나를 품고 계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앞서가시면서 여기도 너의 땅이야, 여기도 너의 것이야, 내가 약속했어, 내가 너에게 주마라고 하시면서 나보다 더 기뻐가시며 앞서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걸음보다 한 걸음 더 앞서가시면서 여러분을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내가 사랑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님을 압니다. 요셉도 다윗도 하나님께 맞추며 살아가는 그 삶이 쉬웠습니까? 순탄해 보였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죽음의 순간도 더 많이 겪었고 왕의 자리에서 올라가기까지 겪어야 할 인생의 고비도 많았습니다. 쉽게 올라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를 살려줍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께 맞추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자신을 맞추었습니다. 한 번만 그랬습니까? 여러 차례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 절로 십일 절에요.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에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다윗은 두 번이나 사울을 살려줍니다. 자신의 손으로 죽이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맞추기 위해서 손해보는 것이 조금 돌아가면 더디 가면 어쩌냐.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 이것이 나의 행복이다라고 하면서 뚜벅뚜벅 걸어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고 형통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추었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것, 이것이 형통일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가서 동일하게 보았던 그 가나안 땅의 모습을 그들은 가서 말합니다. 그들은 나의 우리의 먹이라. 우리가 다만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자. 무슨 말입니까? 그 땅에 분명히 거민도 살고 우리보다 더 강하게 보이지만 그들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맞추면 우리는 그 행복한 땅을 갈 수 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렇게 선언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선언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내 길은 하나님이 걸어 가신다. 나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이 내 길을 열어주신다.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걸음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그 현실을 따라가는 것이 어쩌면 편하고 더 좋은 행복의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우리가 생각하는 길이라면, 우리의 손에 우리의 욕심으로 쫓아가는 길이라면 멈추십시다.
그리고 말씀으로 분별하며 보십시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행복의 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길을 쫓아가십시다. 그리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십시다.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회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다시 맞추는 것입니다. 나의 삶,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방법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에 맞추다 보면 성경이 말하는 행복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줄 믿습니다. 시편의 행복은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여라, 주의 길을 따라가는 자, 주의 말씀을 말씀으로 분별하는 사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저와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행복하여라 말씀하여 주시며 그 행복한 삶이 말씀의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며 하나님 중심의 삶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그 땅에서 하나님을 생각게 하시고 하나님과 서로 갈 때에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에녹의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삭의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요셉이 누렸던 그 형통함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주님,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요 하나님이 영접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도초동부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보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 저렇게 사는 것이 행복이지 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